포스코 강판은 도금 강판과 컬러 강판을 주로 제조하는 기업으로 표면 처리 제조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준공식을 기점으로 사 컬러 공장에서 연간 육만 톤 규모의 컬러 강판을 본격적으로 추가 생산할 예정이며, 컬러 강판 총 생산 규모가 사십만 톤을 넘어서게 되면서 컬러 강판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준공 기간 동안 포항시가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은 것은 포스코 강판에서 이번 라인 증설을 위해 우리 지역 업체와 제품을 우선적으로 배려한 점, 또 예순다섯 개의 신규 청년 일자리 창출을 비롯해 공사 기간 동안 연 삼만 삼천여 명의 건설 인력을 투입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한 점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포스코 강판의 생산 활로가 활력을 띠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지역의 고용 창출 등 포항 발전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